여러분, 부모님들은 자식이 잘 되기를 누구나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놀랍게도 형제간에 비교를 해서 칭찬을 하게 되면 시샘을 하고 싫어해요. 에서와 야곱이 그런 케이스입니다. 그러나 부모와 자식을 비교해서 자식을 칭찬하면 그 어느 부모도 시기할 사람이 없어요. 부모님보다 자식이 더 훌륭하다, 키가 크다, 잘생겼다, 인물이 좋다, 뭐라고 평가해도 기분이 좋아서 헤헤 그래요. 왜 그럴까요? 내가 낳고 길렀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이에요. 사랑하신 여러분, 부모님의 사랑은 하늘보다 높고 우주보다 넓고 바다보다 더 깊은 것이 바로 부모님의 사랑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어버이날, 어버이 주일을 맞이하여 어떻게 하면 부모님에게 효도를 잘할 것인가를 생각하면서 효도 후에 오는 축복과 기쁨을 함께 생각하면서 효를 실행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첫째, 어버이 말씀을 청종을 잘하는 것이 땅에서 잘 되고 장수의 비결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잠언서 이십삼 장 이십이 절에 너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어다 말씀합니다. 여기서 청종이란 부모님이 하시는 말을 잘 듣고 또한 시킨 대로 순종한다는 그 뜻이 포함되어 있어요. 여러분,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전제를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 안에서란 뜻이 포함되어 있어요. 하나님 안에서. 믿지 않은 부모님이 야, 시제 모시러 가서 절하라, 제사상에 절하라, 이것은 여러분 위에 계신 하나님이 먼저 계신 하나님이에요. 천부 하나님. 그러니까 이것은 육신의 부모님이 강요해도 여기는 순종하면 안 돼요. 왜? 위에 계신 하나님의 뜻을 어기기 때문에. 제사를 지내고 제사상에 절을 하라고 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해서는 안 되고, 주일날 예배를 드려야 할 시간에 야 놀러 가자 아니면 뭐 뭔 일하러 가자 할 때에 하나님께 먼저 선약한 날, 하나님 아버지에게 먼저 선약한 날이 주님 앞에 예배 드린다는 말이죠. 그러므로 예배를 드려야 되니까 아버님 예배 후에 가든지 아니면 예, 아버님께서도 오셔서 예배를 드리시든지 이렇게 하세요 라고 이야기를 할 때에, 그래서 부모님이 처음에는 한두 번 노엽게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이해를 해드리고 설득을 시켜드리고 예수님을 믿게 해드리면 이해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부모님이 우리를 위해서 하시는 사랑의 말씀을 쓸데없는 잔소리로 듣거나 또 나가서 귀찮은 소리로 듣게 되면 아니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잠언서 일 장 팔 절 구 절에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내 아들아, 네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이는 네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네 목에 금사슬이 될 것이다. 여러분, 머리에다가 아름다운 관을 씌워주세요. 효도를 잘하게 될 때에 목에다가 여러분 금목걸이를 걸어준단 말이에요. 금메달을 걸어줘. 왜? 부모님에게 효도를 하게 될 때에. 잠언서 삼십 장 십칠 절에 아비를 조롱하며 엄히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의 눈은 골짜기의 가마귀에게 쪼이고 독수리 새끼에게 먹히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녀들아, 너희 부모를 주 안에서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에베소 육 장 일 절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부모님의 말씀을 청종해도 되고 안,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반드시 잘 순종하고 청종하게 될 때에 그 귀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말세가 되면 사람들이 타락하여 부모님의 말씀을 순종하거나 효도하기를 싫어하는 그와 같은 고통의 때가 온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이 절에 네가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한 때가 이르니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긍하며 교만하며 훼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더 사랑해요. 교만합니다. 훼방합니다. 또 한 가지 따라오는 것이 뭐냐면 부모님들을 거역한단 말이죠. 부모님들을 대항해요. 그러면서 고통의 때가 심해지고 사람들이 자기가 스스로 그냥 그냥 서 있지를 못하고 고민과 고통과 번민 속에 빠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힘들고 어려워도 부모님에게 효도하고 부모님의 말씀을 청종하면서 사는 삶이 행복한 삶이요, 머리에 관을 아름답게 금관을 씌워주시고 목에 금메달을 걸어주는 삶이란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제가 가나안 농군학교에서 많은 도움과 또한 정신적인 많은 것을 배우게 되는데, 또한 도전을 받는 곳인데, 그때 김범일 장로의 강의가 아주 우리에게 교훈을 주고 있었습니다. 가나안 농군학교를 창설한 고 김용기 장로 아들 김범일 장로는 황무지를 개간하여 농사를 짓는 아버지 밑에서 많은 갈등을 겪게 됩니다. 새벽 네 시에 기상을 해요. 겨울이든 여름이든 새벽 네 시에 기상을 해서 새벽 기도를 드리고 저녁 열한 시까지 일을 한데 그것도 중노동이에요. 그런데 먹는 것은 뭐냐? 꽁보리밥에 고구마를 먹으면서 이와 같이 주일을 제외하고는 계속 반복되는 일입니다. 너무나 삶이 지겹고 고통스럽고 갈등을 겪으면서 울기도 하고 악을 쓰기도 하다가 더 이상 견디지 못하고 가출을 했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아버지로부터 편지가 왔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일본 사람들도 나를 꺾지 못했는데 아들 내가 내 뜻을 꺾으려 하느냐? 국가와 민족을 위하여 일하려고 하는데 아들인 내가 이해하고 도와줘야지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염려가 되게 하려느냐? 나는 너를 사랑한다. 집에 돌아와서 가치 있게 같이 살자. 그 편지를 받고 그는 고민과 고통을 하면서 삼 일 동안 몸부림을 치면서 기도를 합니다. 아버지가 사시면 얼마나 사시겠느냐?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자. 그렇게 하고 집에 돌아오게 됩니다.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그 황무지를 개간하고 그와 같이 새벽부터 저녁 늦은 시간까지 몸부림치면서 고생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랍게도 공무원들이 그곳에 와서 훈련을 받고 군인 장교들이 와서 훈련을 받고 또한 교수들과 또한 종교 지도자들이 와서 훈련을 받으면서 바로 그것이 새마을 운동의 근간 효시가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아버지 김용기 장로는 박사의 상을 받고 그 아들 김범일 장로는 박문집을 나가다 들어온 그 아들은 김영삼 대통령 정부 때에 청와대에서 귀한 일을 감당하는 그런 역할을 해요. 그리고 아들들이 다 서울대학교를 나오고 이화여대 나오는 그 부인들을 며느리를 얻게 돼요. 이것이 일명 가나안 농군학교예요. 부모님에게 순종할 때 오는 기쁨과 감격을 무엇인가를 보여주고 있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두 번째, 부모님을 경히 여기지 말고 존중히 여기는 것이 땅에서 잘되고 장수의 비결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이 절, 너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라고 이야기해요. 경히 여긴다는 말은 우습게 여긴다, 가볍게 여긴다, 무시하고 업신여긴다는 뜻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현대 많은 사람들은 부모님의 말씀을 구식이라고 하고 고리타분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부모님의 삶을 나에게 강요하지 말라. 난 어머니 방법도 싫고 아버지 방법도 싫다고 하면서 이와 같이 자기 기분대로 살아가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자의 효자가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늙을 노자에다가 여러분 이 아들 자자를 붙여가지고 나이가 늙으신 부모님을 아들이 떠받치고 있다 해서 이것이 효요, 효.
늙어서 몸과 마음이 약해졌으니까 젊은 자식이 부모님을 떠받들고 버팀목이 되는 것이 효라는 것이에요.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라. 늙은 부모님을 존경하고 공경하라는 뜻입니다. 네 부모님을 공경하라. 그러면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여기서 히브리어로 공경이란 말은 카바트란 뜻인데 무겁다, 존경하다라는 그런 뜻이 있어요. 그 의미는 뭐냐면 인생의 오랜 인생을 살아오면서 인생의 무게가 있고 또한 인생의 경험이 있어서 무게가 나간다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앞에 머리를 숙이고 공경을 하라, 존경하라는 뜻이에요. 그리스 속담에 집안에 나이가 많으신 노인이 없거든 빌리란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고려시대에 중국 사신이 소 두 마리를 가져옵니다. 어미소 두 마리를 가져와 가지고 어미소가 어느 소고 새끼소가 어느 것인가. 여러분, 큰데 어떻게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문제를 맞추지 못하면 벌금을 내라고 그에 따른 못 맞추고 해서 대가를 치르겠다고 이야기해요. 다시 말하면 청내 중국의 그 속국으로 있으면서 이 임금과 대신들의 그 고개를 꺾어놓기 위한 이 대신들, 다시 말하면 중국의 그 사신의 이 전략이었어요. 그런데 한 대신이 고민하다가 집에 와서 어머니에게 그 사정을 이야기해요. 그때 그 나이 드신 어머니가 그 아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대신 아들에게 뭘 고민하느냐. 삼 일만 소를 굶겼다가 먹을 것을 주어봐라. 그렇게 되면 아무 생각 없이 막 불 보고 먹는 그 소는 새끼소다. 그러나 빨리 먹지 아니하고 돌아보고 있고 늦게 먹는 소는 어미소다. 그래서 그 사실 앞에 그걸 증명해서 보였어요. 반복을 했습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부모님이 늙고 힘이 없다고 경히 여기거나 무시하지 않고 부모님 말을 정중하고 순종할 때에 땅에서 잘 뜨고 장수의 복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부모님을 즐겁고 기쁘게 하는 것이 땅에서 잘 뜨고 장수의 비결이 됩니다.
잠언서 이십삼 장 이십오 절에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 부모님을 기쁘게 하고 즐겁게 할 수 있겠습니까? 용돈을 드리는 것, 보약을 사드리는 것, 옷을 사드리는 것, 여행을 시켜드리는 것, 또한 여러 가지 형제간에 우애하는 것, 행복하게 사는 것, 자주 찾아뵙는 것, 부모님의 마음을 헤아려 기쁘게 드리는 것, 여러 가지 방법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효도 방법 가운데 마음의 효도, 정성의 효도, 물질의 효도, 행동의 효도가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무엇보다 그 귀한 부모님을, 부모님을 마음에서부터 잘 섬기고 높여드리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에요. 부모님께 무엇을 바라고 하는 효, 바라고 하는 효도가 아니라 부모님 그 자신을, 부모님 자신을 오히려 존경하고 높이고 사랑하는 마음을 갖는 일이라는 것이에요. 천구백십팔 년 평안남도 중화군에 윤병춘이란 분이 태어납니다. 해방 후에 삼팔선을 넘어와서 서울에서 신학을 공부하게 돼요. 그런데 남북이 분단되어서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을 찾아뵙지 못해요. 후에 목사님이 되셨습니다. 얼마나 부모님이 보고 싶고 그리운지 시를 써가기 시작해요. 그런데 그 곡에다가 서울 영락교회의 지휘자요 작곡자인 어서 돌아오 작곡한 박재훈 이 장로님이 곡을 붙이게 됩니다. 그 시 내용이 무엇이냐? 어머님의 은혜요. 높고 높은 하늘이라 말들 하지만은 나는 나는 높은 게 또 하나 있지. 낳으시고 기르시는 어머니 은혜, 푸른 하늘 그보다도 높은 것 같아. 이 절, 넓고 넓은 바다라고 말들 하지만은 나는 나는 넓은 게 또 하나 있지. 사람들아 이르시는 어머니 은혜, 푸른 바다 그보다도 넓은 것 같아. 여러분, 보통 이 절로 있는 건 줄 아는데 삼 절까지 있어요. 근데 삼 절은 이 어린이 찬송가에 나와 있는 이 삼 절까지 되는 이 찬양을 천구백오십삼 년 초등학교, 당시에 국민학교 여러분 이 음악책에다 넣게 됩니다. 근데 삼 절을 보면 무엇이냐? 산이라도 바다라도 따를 수 없는 어머니의 그 사랑, 거룩한 사랑, 날마다 주님 앞에 감사드리자 사랑의 어머니를 주신 은혜를. 그러니까 아마 종교적인 냄새가 나는 데서 삼 절을 빼낸 거예요. 자, 우리 찬양 같이 한번 해볼까요? 예, 어머니 은혜, 높고 높은 하늘이라. 악보 없어요?
높고 높은 하늘이라 말들 하지 마. 나는 나는 높은 게 또 하나 있지. 낳으시고 키우시는 어머니 은혜, 푸른 하늘 그보다도 높은 것 같아. 넓고 넓은 바다라고, 넓고 넓은 바다라고 말들 하지만 또 하나 있지. 사람 되라 어머니 은혜, 어른 하늘 그보다도 넓은 것 같, 산이라도 바다라도 따를 수 없는, 따를 수 없는 어버, 어버님의 그 사랑, 어머니의 그 사랑, 거룩한 사랑, 날마다 날마다 주님 앞에 감사드리자. 사랑의 어버임을 주신 은혜를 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부모님이 무엇보다 기쁘고 즐거운 것은 자녀들이 건강하게 행복하게 잘 살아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많은 가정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 세상에 술이라는 거예요. 술. 술병으로 많은 사람들이 망가지고 깨어지고 부모님보다 일찍 더 먼저 생명이 끝난다는 사실이에요. 잠언서 이십삼 장 십구 절에서부터 보게 되면 재앙이 누구에게 있느냐, 근심이 누구에게 있느냐, 분쟁이 누구에게 있느냐, 원망이 누구에게 있느냐, 까닭없는 창상이 누구에게 있느냐, 붉은 눈이 누구에게 있느냐, 술에 잠긴 자에게 있고 혼합한 술을 구하러 다닌 자에게 있느니라. 포도주는 묽고 잣에서 번쩍이며 순하게 내려가나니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지어다. 이것이 마침내 뱀같이 물 것이요 독사같이 쏠 것이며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식이 방탕하고 가정과 또한 가문을 욕되게 하는 일이 반복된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사회적인 문제를 저질러 범죄하고 또한 살인을 하거나 또한 어려움을 당해서 방송에 나오고 수갑차고 이와 같은 장면들이 계속해서 반복될 때에 얼마나 부모님 마음이 아프겠냐 이거예요. 무엇이 이렇게 우리를 이렇게 만드냐는 것이. 알코올, 술이 그렇게 만든다는 것이. 날마다 술에 취해 사는 사람들의 눈은 늘 붓고 원망이 가득하고 분쟁이 가득하고 까닭없는 창상과 또 나가서 붉은 눈에 있어서 알코올 중독으로 가정이 깨어지고 심하여 간이 망가지고 술병으로 간암에 걸려서 병원에서 지다가 죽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술을 즐기는 자와 고기를 탐하는 자로 더불어 사귀지 말라. 술을 취하고 탐식하는 자는 가난하여질 것이요 잠잘기를 즐겨하는 자는 헤어진 옷을 입을 것이라고 우리에게 이십 절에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에서부터 보게 되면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사람, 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사랑하신 여러분, 맨정신에 의해서 이와 같이 분쟁이 나고 문제가 발생하겠습니까? 그러지 않아요. 술병에 걸려서 부모님 앞에 몸져 누워있거나 부모님보다 먼저 죽는 것을 볼 때에 그것은 부모님 가슴에다가 묻는 불효자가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나라에 술로 인해서 일 년에 사망한 사람이 이만 명이라고 전국에서 발표했습니다. 이십 세 이상의 남자 팔십사 퍼센트, 여자 팔십, 오십오 퍼센트, 남자 대학생의 팔십사 퍼센트, 여자 대학생의 오십오 퍼센트가 술을 마셔요. 살인범죄 육십팔 퍼센트, 폭행사건의 육십이 퍼센트, 살인미수의 오십사 퍼센트, 어린이 강간 칠십 퍼센트가 술을 먹고 일어난 사건들이에요. 음주운전하면서 여러분 얼마나 많은 본인과 많은 사람들이 재산 피해를 입고 생명 피해를 입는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는 세상 술에 취할 것이 아니라 에베소 오 장 십팔 절에서 말씀한 것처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하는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할렐루야. 성령 충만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요즘은 여러분 여자들도 얼마나 술을 많이 먹는지 몰라요. 대학교를 들어가게 되면 완전히 술에 절여가지고 아이들이 그냥 제정신이 아니도록 만들어버린단 말이에요. 일반 그 대학, 대학교에서 얼마나 얼마나 심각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는 철저하게 기억해야 할 것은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해진다고 이야기했어요. 뜻밖의 그날이 덕과 같이 너희에게 임할 것이라. 너희는 장차 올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사 절에서부터 가르쳐주고 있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어버이 주일을 맞이하여 부모님에게 효도하는 최고 효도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그것은 지옥 가서 고통당할 부모님을 전도해서 예수 믿게 만들어 영원한 천국에서 영생복락을 누리도록 살 수 있도록 만들어드린 이 부모님을 전도하는 것이 가장 큰 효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힘들고 어려워도 자식들에게 한 것 오분의 일, 절반이 아니라 오분의 일만 부모님에게 한다 할지라도 정말로 진짜 효자소리를 듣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애완용 강아지 키운 사람들 오분의 일만 부모님에게 해보세요. 다 효자소리 듣습니다. 경제적인 용돈도 잘 챙겨드려서 부모님들이 기가 죽지 않도록 해드려야 합니다. 노인당이나 이 경로만, 경로당 같은 데를 가진 것이 없으면 나가지를 못한대요. 방 안에서만 계신 거예요.
죽어서 제사 잘 지내는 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살아생전에 생신날 여러분 주일이 겹치게 되면 모시고 오셔도 되고, 또한 토요일날 찾아가서 귀하게 식사가 더 대접하고 동네 어르신들 마을이 많지 않으면 같이 예, 식사로도 대접하면서 이렇게 하게 되면 얼마나 부모님들이 여러분 힘이 생기겠습니까? 우리 아들이 이렇게 한 것이다. 우리 며느리가 이렇게 했다. 우리 딸이 이렇게 했다. 얼마나 자랑하겠어요? 다른 데 좀 전략하면 될 거 아니에요. 명절 때 찾아뵙고 다른 집 자녀 오지도 않았는데 미리 가서 찾아뵙고 부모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고 때로는 모시고 와서 또한 기쁘게 해드리고 얼마나 좋은 일이겠습니까? 여러분 일방적으로 하면 효도가 안 돼요. 저는 결혼식 주례할 때마다 늘 이야기인데 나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시는 이 시부모님은 며느리가 그렇게 열심을 다해 챙겨야 돼요. 그리고 내 아내를 낳아서 그렇게 길러주시고 키워주신 귀한 처가의 이 귀한 장인 장모는 그 사위가 그 역할을 해줘야 한단 말이에요. 그래야 공평한 효도가 이루어질 거 아니에요. 여러분 개에게 효도하라 하지 않았어요. 아무리 진화론자들이 원숭이가 진화되어서 사람 되었다고 하는 원숭이가 사람 닮았다 할지라도 원숭이에게 효도하라 소리 하지 않았어요. 만물의 영장인 사람에게 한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고 효도를 잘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무슨 복을 주신다고요? 너가 땅에서 잘 된다. 너의 사업이 잘 될 것이고, 너 가정이 잘 될 것이고, 너 직장이 잘 될 것이고, 너가 건강해질 것이고, 장수의 복을 내게 주겠다. 효도의 보너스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효도는 대물림이에요. 나는 하지도 않고 자식들이 잘해주기를 바라면 되겠습니까? 안 되지. 먹을 것 다 먹고 쓸 것 다 쓰고 어떻게 하겠습니까? 전략하면서 열심을 다해서 효도하는 우리 모든 믿음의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버이의 말씀을 청종하는 것이 땅에서 잘 되는 기쁨의 비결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부모님을 경히 여기지 말고 존중히 여기는 것이 축복의 비밀이에요. 또 나아가서 부모님을 기쁘게 하고 즐겁게 하는 것이 땅에서 잘 되고 장수의 비밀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약속과 축복이 여러분 모두에게 있어서 고령화 시대에 접어든 이 대한민국, 우리 모두가 다 서로를 돌아보면서 열심을 다해 챙기고, 교회 안에서도 여러분 우리 빛사랑 경도대학에서 얼마나 열심히 다해서 섬긴지 모릅니다. 교회 안에서도 나이 드신 어르신들을 잘 내 부모님처럼 섬기고 우애하면서 아름답게 효도의 본을 보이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부모님이 다 돌아가시고 이제 그런 그 가정들은 형제간이 많은 옛날에 많기 때문에 장형이나 큰 형수 같은 분들은 어머니 역할, 아버지 역할 하신 분이 많아요. 이때 서로 챙겨주고 돌아봐주면서 서로 형제간에 우애하고 잘 섬기게 될 때에 그 아름다운 기쁨과 축복이 자자손손 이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신앙인이 되기 전에 먼저 우리는 인간이 되어야 되고 바른 사람이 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축복이 우리 모든 이 자리에 참여한 믿음의 가족들에게, 모든 성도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